피서철이면 사람들로 꽉꽉 들어차는 강원도의 산간계곡. 맑고 투명한 물에 시원한 그늘이 그만이던 곳이 피서객들이 떠난 뒤에는 딴판으로 변합니다. 바위 틈새로 커다란 종이 상자가 눈에 띕니다. 검은색 비닐봉지에 먹다 남은 우유와 야채까지 쓰레기가 한가득입니다. 주변에는 그을린 불판이 버려져 있고 찌그러진 맥주캔도 나뒹굽니다.
놀고 싶지 않죠. 애들 쓰레기가 이렇게 많으면은 애들 놀기도 좀 약간 불쾌하고 더럽지 않을까 하는 선입견이 좀 생기죠, 좀.
인근의 또 다른 계곡엔 입구부터 쓰레기가 가득 쌓여 있습니다. 이처럼 더운 날씨에 쌓여있는 쓰레기에서는 악취까지 풍겨져 나오고 있습니다. 요즘 주말이나 휴일 이 계곡에서 나오는 쓰레기만 하루에 사 톤, 평소의 두 배입니다.
쓰레기도 그냥 숲이나 계곡 물에, 물에 흘려보내는 사람이 좀 많아요. 심지어는 이제 또 차량을 운행 중에 투척을 하신 분이 계시고요.
인근 화천군의 계곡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쓰레기를 치워놓기가 무섭게 다시 쓰레기가 버려지기 시작합니다. 분리수거는 기대할 수도 없습니다.
부탄가스, 술병, 피서객들이 노는 거예요. 이불까지 가져와요. 그래서 이불 그런 것도 싹 버리고 가요.
해마다 여름 피서철이면 반복되는 피서지 쓰레기 대란. 올해도 어김없이 눈살을 찌푸리게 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송혜림입니다.